지난 7년 정부를 수명며 5천 3백만 국민과 850만 해외 동포에 애국심을 심어주고 밑돌아진 거는대역사개봉이라 쓰신 이 시대의 영적 지도자 그러나 무지몽매한 정치 언론 사도 기고교요오들은 무지막지 이분을 물어뜯고 심지어 인신공개까지 품었지만 이분은 조금도 흔들림 없이 일천만 조직을 완성하고 2030측년들을 일깨우시고 오로지 일소부품 국민의 목표를 향해서 오늘 또전진또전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회장, 4.19부장생과 진실위원 국민총괄위원장이시며, 악기적 대피당을 지내신 정영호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정규하는 5,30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이겼습니다. 정말 오늘 내가 이 광경을 보니까 지난 7년 동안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강한 운동한 이 확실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몇 가지를 결정짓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다음 주에 100% 살아올 것은 확신하시는 두 손을 고만세. 만약에, 만약에 살아오지 아니하면 이거는 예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이렇게 2000, 년 역사에 2 0 0에에 이렇게 많이 모인 역사가 있어요. 홍콩 불행 시민은 세달밖에 못했어요. 결과 0냈어요 결과 결국은 홍콩은 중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고 오늘까지 지켜내0고 이번에 위기에 몰린데도 우리 가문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고 이제 <목소리도> 독독재판소를 <우리의 덕덕적 목소리도> 통하여 다음주에 완전히 무혐의가될 것입니다. <목소리도> 동의하십니까? <목소리도> 그러나 윤석 돌아보신다고 해서 Even he has, 여러분이 절대로 실망하면 안됩니다. 아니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주었더니 도대체 뭐하시는 거야 President, President, 대통령은 살아오셔도할 일이 별로 없어요. 첫째로 off, 공수처 해상 못해요. 변호인으로검찰 보여 수사는 이밖에 없어. 수사 n 다 s 만2년다 가버려. 그 다음에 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산할 수 있어요? u 요 그리고 국회 해산할 수 있어요? u s a n 국회 해산 권리가 없어요. 결국은 우리 은은리 s 이 세력이 반드시 윤석열 윤통열대통안이 자유 통일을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